자, 오늘은 피자를 먹을 겁니다. 자, 이야, 여러분들 진짜 저 욕 많이 먹었습니다. 이거 시킬 때 하와이안 피자, 파인애플, 그리고 올리브 추가했습니다. 정말 돈지랄했습니다. 한번 궁금해서 먹어볼게요. 하와이안 피자를 좋아하긴 하는데 제 돈 주고는 안 시켜 먹어봤어요. 친구가 사줄 때 먹었지.
항공포증 썼는데 생길 것 같아요, 정상임.
아이고, 정상입니다. 네, 3,000원 주고 올리브 추가했기 때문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잘 먹겠습니다. 진짜 파인애플 맛밖에 안 나네요. 뭐라 표현해야 되지 이걸? 딱 씹었을 때 파인애플이 씹혀서 파인애플 맛이 나요. 근데 파인애플이 따뜻해요. 근데 이건 괜찮아요. 그게 끝이에요. 그냥 일반 치즈 그거랑, 와 세상에, 나 이거 올리브 추가 안 했으면 파인애플만 먹는 거였네. 그러면 일단 배가 고파가지고 뭐든 주니까 맛있네요. 이게 이런 빵 먹으면은 속이 쓰려가지고 예, 이건 좀 남기겠습니다. 케이주는 알겠는데 테이주는 뭐야? 이게 뭐 의미가 있는 건가? 뇸뇸뇸뇸뇸뇸뇸. 이 핫소스가 파인애플을 없애네요. 파인애플 맛이 안 나요. 그냥 피자인데? 적응됐어. 맛있다! 맛이 있다. 이거 호불호가 있다고 하잖아, 파인애플 피자가. 근데 불호인 사람 진짜 굶겨가지고 이거 주면은 맛있게 먹을 듯. 와, 진짜 피자 이거 들어올릴 때 이거 앞부분만 이거 떨어지는 거 있지, 이거 소 혓바닥 마냥. 그럴 때는 어떻게 되냐, 자기 건 꼭 자기가 챙겨야 돼요. 내 거 뜯어질 부분만 꼭 손으로 이렇게, 남들 눈치 볼 필요 없어요. 내 거야 원래. 이렇게 먼저 먹어. 이렇게 뜯어졌다고 이대로 먹으면 개손해예요. 자기 건 자기가 챙기세요. 와, 이거 나머지 어떻게 처리하냐 이거. 아, 이게 또 이제 식후에는 또 영도 먹방 많은 게 없기 때문에, 하, 제발 이상한 것만 보내지 마라 제발. 아, 또 불안하게. 아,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드디어 그날이 오고야 말았습니다. 제가 김학사님과 또 합방을 새롭게 해보고, 최근에 가트라냉님과 또 해보고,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러면 이분들을 모아서 3인들은 잠깐만요. 아, 잠깐만 다시. 아우, <laughs> 편찬 이거 빼주세요. 근데 어디까지 말했지? 잠깐만. 자, 여러분, 그럴 때가 있었네요. 와, 몇 년 전이야.
유니시티의 은밀한 국정원이란 트랙은 없었어요.
야!
만들 예정도 없고요.
아, 치트키를
비틀비틀 걸어가는 나의 다리, 오늘도 의미 없는 또 하루가 흘러가.
정말 잘생겼네요.
끼리끼리 하는 거라 믿는 나는 좀처럼 두근두근 거릴 일이 전혀 없죠.
누구신지 모르겠지만 정말 잘생기셨네요. 제가 이분이랑 닮았다고요? 부모님이 같을 것 같은 느낌이. 아이 깜짝 씨발! 피라냐야, 잘 있어. 안녕.
아! 안 돼! 아, 꺼졌어! <laughs> 아, 일주일 동안 뭔 미래예요, CBT.
일주일 동안
그동안 카트라이더 드리프트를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야, 다시 정식으로 나오겠지. 아니야! 민수야, 아니야! 안 나왔어! 아니야, 미완성이야. 아니야, 저 땐 몰랐어.
시작도 전에 위기에 처했던 카트라이더 2. 이렇게 오픈 전부터 말도 많고 말도 많았지만 전작의 야성에 힘입어 출시하자마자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았던 카트라이더 2는 이내 사람들의 수많은 비판에 직면해야 했습니다.
난 이런 게 재밌어.
기존의 유저들 입장에서는 그동안 연마했던 주행 기술들을 게임 개편으로 인해 전부 쓸 수 없게 되면서 속도감을 즐기는 카트라이더의 재미 요소가 반감돼 버린 데 더해 물론 아직 정규 시즌 오픈 전이니 정규 시즌 때 이런 문제점들이 얼마나 해소가 될지 지켜봐야 하겠죠? 과연 카트라이더 2는 재밌지만 아쉬운 게임이라는 평을 딛고 제2의 카트라이더 전성기를 이끌어 나갈 수 있을지 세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블리자드는 기존의 오버워치 서비스를 종료하고 오버워치 2를 오픈했습니다.
아, 스발 빌드업이 비슷한데?
그렇게 갓겜의 새로 출시 직후 바로 디도스 공격을 받아 못하는 했던 것.
<laughs> 아, 아이고 저런.
이 때문에 출시 평점을 여전히 유지한 초반부터 겪었던 가장 큰 문제점으로 지목되고 있는 것은 바로 매칭 시스템입니다.
우리는 운영자 앞에서 했었는데 따라올랑 멀었네 오버워치2.
모든 게임은 비나 경쟁하는 것이 주된 점인데 실력이 이제 막 게임이 오픈해서 일어난 문제이며 점차 개선해 나가겠다는 운영진의 말과는 되는 점이 없어.
아, 찔려 씨발. 아, 어이, 누가 칼 꽂았나. 아, 이거 <laughs> 어쩜 이래 똑같지?
4위 서든어택 2. 게임을 즐겨하지 않는 깨말못들도 한 번쯤은 그 이름을 들어봤을 만큼 대중적인 인기하는 서든어택.
일단 최소 3위 카트라이더 드리프트 최소 3위.
지난 맵 디자인은 그냥 그대로 갖고 오는 등 아무런 차별성을 두지 못해 키운 것인데요.
아, 또 진짜 찔리네 또. 뉴비 친화적인 게임이었는데 맵을 똑같이 가져와 버려가지고 진짜 아주 단점만 빼왔네 우장.
여기에 서든어택 2의 다른 심각한 문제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도저히 15세 게임이라고는 볼 수 없을 정도로 여성 캐릭터들의 심한 노출이 눈살을 찌푸리게 만들며 혹평을 들어야 했죠. 그런데 이 실망한 유저분들의 분노에 기름을 끼얹는 사건이 있었으니 바로 유저들에게 캐시 아이템을 사도록 유도하는 구성이었습니다. 게임의 모든 캐시 아이템을 랜덤 박스로 만든 것도 모자라 아이템 중복 획득이 범람해 사실상 원하는 아이템을 얻으려면 계속해서 지갑을 열어야만 했던 것인데요.
승진이 형 작품인가 설마? 저거 우리 카트라이더가 먼저 테스트 했던 시스템이기 때문에 정감이 가네요.
결국 서든어택 2에선 게이머들의 실력보다 유료 아이템의 구매 여부가 게임의 승패를 가른다는 비판을 피하지 못하면서 그랜드 오픈과 동시에 망게임이라는 악평을 받으며 내리막길을 걷게 된 서든어택 2. 결국 얼마 없는 유저들로 서비스를 간신히 이어가다가 정식 출시 23일 만에 서비스 종료를 결정하는 비운의 후속작으로 남고 말았다고 하네요.
이야, 300억 원.
게임보다도 게임 전날의 공지가 더 많은 유저들의 기억에 남아버린 서든어택 2. 공지만큼 비장한 포부로 게임을 더 잘 만들었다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는 것 같습니다. 3위 겟앰프드 2. 보통의 인기 게임 후속작들이 전작을 뛰어넘지 못한 수준을 밟게 되었는데요.
아니, 어떻게 내가 다 하는 게임이냐 저거? 아, 나도 무섭다 벌써 이런 말 들을 때마다.
이유는
분들의 의견 들어도 되고 온라인.
지금 뭐 온라인 거만 몇 개 하고 현장 분들 혹시 질문할 거 있는지 한번 받아볼게요.
네.
그리고
아, 온라인 질문을 좀 받아볼까요?
계속 이제 도배되는 것들 몇 가지가 있어서 네, 일단 코팅 관련해서 제가 업데이트 한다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안 넣었어요.
네.
<laughs> 쇼케이스 질문 저기 파일에.
네.
근데 네, 그거 업데이트 한다니까요. 네, 이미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업데이트 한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덜덜.
그거 개발하고 있고, 네, 어떻게 보일지에 대해서나 뭐 UX 배치나 이런 것들 어느 정도 끝난 상태예요. 그것도 하나의 변화의 하나 한 가지겠죠. 근데 제가 분명히 그건 한다라고 <laughs> 말씀드렸기 때문에.
자, 정식 출시. 로그인. 이거 어떻게 갖고 있냐, 이 영상을?
아, 대기 번호가 이거 말하는 거였어?
아, 씨발, 이딴 몰랐다!
야, 대기 번호 이거 뭐냐 이거?
이땐 몰랐다, 진짜. 하, 이땐 진짜, 씨발.
아니 잠깐만요. 아니 줄어들긴 하는데 이게 대기번호 7만 명이면 개추크?
저기서 67,800명이 떠났습니다, 여러분들. 와, 씨발, 저 1년 전에, 1년 전. 나 저게 라스트 댄스가 될 줄 몰랐지. 진짜, 배 터질 것 같아. 배불러.